대신 갯벌 위에 힘차게 날아가는 철새들을 달라. 공항을 만들면 모든 생물이 멸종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재판관님의 잘못이 됩니다. 이름 모를 철새가 검은머리 물떼새라는 이름으로 다가왔을 때의 감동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환경을 파괴하면 발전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더 많은 비행기가 아니라 더 많은 생명과 자연입니다. 굳이 공항을 지을 필요가 있나? 이래서 많은 생명이 죽어나가요. 죽이는 사람은 나라를 만들어야 할 사람들이고 이게 나라입니까? 수라엔 새가 수만 마리잖아요. 비행기가 새와 부딪힐 가능성이 큽니다. 슬픈 역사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들기 위함이라고요. 존경하는 판사님, 현명한 판결을 기대합니다. 공항은 이미 있잖아요. 갯벌 없애지 마세요. 검은머리 물떼새가 수라갯벌에 살도록 해주세요.